안녕하세요. 영업용 번호판 시세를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넘버트럭입니다. 2022년 9월달 마지막 주 영업용 번호판 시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달 영업용 번호판 시세는 경기가 좀 나빠짐에 따라서 시세가 좀 내려야지 정상이지만, 반대로 이 경기가 좀 나빠지다 보니 화물 쪽으로 일이 좀 몰리면서 영업용 번호판 시세가 아이러니하게 조금씩 상승을 하였습니다. 먼저 1톤 영업용 번호판 시세입니다. 1톤은 3,150만원에서 최저 3,200만원까지 거래되고 있습니다. 현재 개인용달이 지금 많이 시장에 물건들이 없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3년에서 아니면 혹은 5년 이내까지는 그래도 좀 거래가 좀 활발히 되고 있는데, 그 이외에 연식, 낮은 연식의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번호판이 많이 없기 때문에 진행하시기 전에 꼭 그 재고를 확인하시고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별화물 번호판 시세입니다. 최저 3,350에서 최고 3,400만원까지 거래되고 있습니다. 17톤 이상인 일반 화물 번호판, 예를 들어 일반적인 25톤 일반 번호판입니다. 25톤 같은 경우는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고요. 4,400만원에서 4,500만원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임대넘버 시세입니다. 임대넘버 시세 같은 경우는 현재까지도 아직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고요. 개인 용달과 개별화물 이 번호판 시세가 오름에 따라서 원래는 같이 비례해서 임대번호판 시세도 올라야 하지만 시장의 물량이 많이 풀려있는 관계로 아직까지 임대번호판 시세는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러면 1톤 임대번호판 시세입니다. 1톤은 지금 개인용달도 많이 없고 임대번호판도 많이 없는 관계로 아직까지 600만원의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지입료는 최저 22만원, 최고 23만원 형성되어 있습니다. 임대번호판 시세에서 많이 거래가 되고 있고 많은 물량이 풀려 있는 중형 임대번호판 시세는 현재 기본 550만원, 그리고 지입료는 23만원에서 25만원 선에 거래되고 있으며 톤수는 2.5톤서부터 9.5톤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11톤서부터 25톤까지의 대형 임대번호판 시세입니다. 11톤과 25톤까지도 아직까지 물량이 중형과 마찬가지로 많이 있습니다. 기본 550만원이고 지입료는 26만원에서 30만원 사이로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험 요율과 지역에 따라서 번호판 시세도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월 지입료도 임대료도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진행하시기 전에 꼭 전화문의 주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용 번호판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요새 그 캐피탈이 이율도 좀 많이 올랐고 그 캐피탈의 기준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보증인 제도도 없어지고 22년 7월 달부터 이율도 많이 오름에 따라서 좀 신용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배우자나 아니면 뭐 부모님 아니면 가족분들 중에 한 분을 내세워서 캐피탈을 하신 이후에 영업용 번호판 진행하신 분들이 계신데, 이게 본인 이외에 다른 사람으로 캐피탈을 진행할 시에 지금은 좀 규제가 좀 많이 높아져서 이게 어떻게 바뀌었냐면, 먼저 사업자를 내야지 캐피탈이 좀 비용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 자신의 이름 앞으로 캐피탈을 진행하지 않으실 때는 꼭 그 캐피탈 담당하시는 분한테 상황 설명을 정확히 하시고 배우자분으로 먼저 사업자를 내신 이후에 캐피탈 진행을 하시는 편이 가장 좀 매끄럽게 진행이 되고요. 현재 캐피탈 이율 같은 경우는 22년 7월달 이전에는 한 4%대에서 6%대였으면 지금 현재는 기본이 10%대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은행권 대출 쪽으로 좀 알아봐서 영업용 번호판도 좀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넘버트럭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